아, 존나 뜨거.
이거는 좀 괜찮았다.
들어갈 수 있니? 못 들어가겠다.
지금 피가 없어가지고. 너가 궁 박아버리면 되겠는데 이거?
음. 아, 씨발.
까비. 아! 잘 봤고요. 근데 이거 어떻게 몇 초냐? 31초야? 이거 용 먹으러 오거든 바로 리신?
음, 음. 죽어버렸네?
네.
야, 나 텔 간다, 텔 간다.
한 탕에 받아 먹을 수 있어? 아, 지금 뭐하냐?
받아 먹을 수 있지. 좀 이상한데? 아, 좀, 스킬 없다? 아, 씨발.
아, 진짜 샤코 개새끼다. <laughs> 혼자만 사는 거 봐. 역겹네.
그냥 씨발, 알고도 뒤질 수밖에 없다.
오.
박스였어?
어, 박스 걸렸어, 쓰다가. 아, 나 피 진짜 존나 없는데?
응.
<laughs>
<laughs> 씨발.
아, 씨발.
이게 보였네.
아니, 조졌는데?
그림자, 아니, 그림자를 봤어. 그림자를 봤어.
아니, 개조졌는데?
그림자를 봤어.
씨발, 킬 터주는데, 이거?
<laughs> 엿같이 개새끼야. 여기 들어가면 어쩔 거야? Q 날리겠지?
니 용례 언제 되냐?
나 좀 남았어, 아직. 나 아마 쟤네랑 같이 될걸? 이런 라인이 많아서. 뭐야, 이거. 못 봤어, 너? 오는 거?
어, 씨발. 아, 씨발.
오히려 좋아.
답이 없는데 저거? 뭐냐? 아니 쟤는 뭐야?
아, 씨발. 어우, 씨발. 아니, 무슨 전멸을 다 나한테만 쓰냐. 족같네. 씨발.
아! 아!
아.
이거지. 이게 샤코지.
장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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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사이온 씻고 가라고, 개새끼들아. 아, 원딜 김해야지. 장로잖아, 씨발, 우리. 야,
장로라 그냥 이 날리면 다 뒤지는데? 수학 장로라?
저 새끼들아.
와, 이겼네, 씨발.
수학 장노라. 수학 장노라 그냥 날리면 다 주고. 개꿀잼이다. 서지, 궁홍, 서지야. 이거 알았다. 이거 눈치 깠다.
어? <laughs>
<laughs> 진짜 레전드다, 진짜.
역겹다.
합이 안 맞았다.
합은
합? 지금 무슨 사친연산 아니야? 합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완전 개소리 하고 있네.
아니, 헤카림이 달렸다는 거는 박는다는 소리 아니야, 서지야. 그거면 너가 좀 아꼈어야지. 딱 연계 되게. 그냥 막, 헤카림 온다 하고 그냥 갈기면은 맞겠냐고.
합주기가 됩시다.
너 뭘 할 줄 아는데. 할 것도 하는 것도 하면서.
뭘 할 줄 아냐. 내가 다 아는데. 네가 하는 게 없지, 지금.
맞아, 새끼야.
그래.
그래. 빨리 미안하다고 해.
그래.
뭐 좋아. 뭐 승마 뭐.
아니, 왜 학살 중이야, 얘?
아니야, 너무 멋있다고.
뭐임? 학살하면서 똥도 같이 싸네. 뭐지? 싸면서 학살하는데?
<laughs> 맞지, 맞지.
싸면서 싸는 게 뭐야?
<laughs>
더럽다. 싸면서 짜리네. 레오나 올라왔어.